형 그냥 나와요.
좆됐다, 총 없다.
제가 저 총 가지고 갈게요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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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총 총.
뒤져 그냥.
더 많을 거예요 아마.
나이스 일단 일 킬.
아 뭐야, 왜 총이 없어?
아니 나 잠깐만. 나 뭐가 없어.
이거 빨리빨리 붙어줘야 되는데.
아니 헬멧 헬멧 먹어야 되는데 나.
네, 잠시만. 총 하나만 먹 하나만 먹고 갈게요. 하나만 먹고.
님들 저 가서 샷건 줘도 돼?
이제 하나,
네 해도 돼.
네, 해주세요.
이제 방금 하나 떨어졌다.
어차피 이기면 이기면 다 상관없어. 오 뭐야 뭐야! 이 미친놈 아니야!
차 차련이 세 명.
아! 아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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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 내려와 내려와요 제발 제발 내려와봐.
아!
뒤에 발소리 하나 더 드림.
아.
나인 뒤에 나.
아 헬멧
와 미친
투입이 찾았다.
있어요?
변태 새끼 진짜.
위에 있어요 위에.
극혐이다 진짜. 아, 변태 새끼.
헬, 헬멧 있는 사람.
매트리카 여기 들어 뭐, 뭐 드세요 드세요 종님.
어 뒤 사운드 아닌가? 어 앞에 사운드.
아 변태 새끼.
아 위 위에구나 이 층.
아, 위에 누가 가 이거? 잡아야 되는데. 버릴까요 그냥?
이 층 에이케이긴 했는데 모르겠어요.
버려야 될 것 같아. 아
아 변태.
아, 나 에이알이야 또 총알. 아, 씨.
아니 샷건이 없어.
어 뭐야 나왔어.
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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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요.